자, 오늘 시간에는 연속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함수의 연속입니다. 자, 함수의 연속이라는 거는요, 쉽게 말해서 함수 에프엑스가 어, 특정 점에서 x는 a에서 연결이 되어 있다라는 뜻입니다. 그래서 어, 함수 에프엑스가 이렇게 갔을 때 어, 특정점 a에서 a에서 뭐, 보다시피 연결이 돼 있다, 이런 얘기가 연속이란 얘기입니다. 그렇다면 연속의 반대말은 뭐냐? 어, 특정점 A에서 연결이 되어 있지 않은, 자, 이런 모습을 우리가 어, 불연속이다라고 얘기합니다. 불연속. 어, 쉽게 말하면 그러면 그래프만 잘 그리면 끝이다, 그런 얘기입니다. 자, 특정점 A에서 얜 연속이고요, 얜 불연속이다, 이런 얘기가 되겠습니다. 자, 근데 불연속인 그림이 어, 요런 그림만 있는 것이 아니고요. 함수의 그래프가 예를 들어서 어, 이렇게 돼 있을 수도 있잖아. 그치? 이렇게 해서 이렇게 올라가. 자, 요런 그림들도 불연속인 거야. 즉 그래프가 끊겨 있다. 아, 요렇게 쉽게 표현을 하시면 여러분 되겠습니다. 자, 그런데 우리가 요 연속 단원을 배우기 전에 어, 구간이라는 것을 좀 배우려고 그래요. 구간. 음, 자, 이제 새로 이 학년 올라왔으니까 구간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구간. 자, 구간이라는 얘기는요. <clears throat> 자, 두 실수 에이비에 대해서 앞으로 요런 가로를 쓸 거야. 어, 대괄호를 쓸 거고요. 어, 소괄호를 이렇게 쓸 겁니다. 자, 이랬을 때 이 대괄호는 의미가 뭐냐? <clears throat> A에서부터 B까지, 그렇죠. 등호가 포함이 돼 있는 구간이다. 자, 여기 구간을 말하는 것이고요. 얘는 즉 X는 A 이상 B 미만이다. 자, 요런 얘기를 우리가 요렇게 씁니다. 그래서 요 이거를 닫혔다. 그래서 우리가 닫힌 구간, 닫힌 구간이라고 합니다. 닫힌 구간. 됐죠? <clears throat> 그래서 대괄호를 써버린다는 거 알아두시면 되겠습니다. 대괄호. 그러면 요번에는 소괄호를 쓰면 뭐가 되겠니? 요 녀석은 A하고 B가 열려있는 구간이다. A하고 B가 등호가 안 들어간다. <clears throat> 아, 죄송합니다. 어, 이런 얘기가 되겠어. 그래서 X라는 녀석은 A에서 B까지 이런 얘기를 말하는 것이고, 어, 위와 같은 그림에다가 A하고 B의 등호만 열려있다 라고 해서 이건 열린 구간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앞으로 우리가 어, 연속 단원이든지 앞으로 미분 어, 뒤에 들어가는 단원에서 앞으로 이런 기호가 나온다면 여러분 오른쪽으로 이해를 하시면 되겠고요. 또 반 정도 이렇게 될 수 있겠지? 어, 여기는 이렇게 열린 구간이다. 그러면 열렸다 그러면 여기를 등호를 열어주시면 되는 거야. 그리고 여기도 등호를 없애주시면 되는 거죠. 그래서 이거는 반 닫혔다 뭐 이렇게, 또는 반 열렸다 이런 얘기를 할 수가 있는 겁니다. 자, 그렇다면 우리는 지금부터 모든 실수라는 얘기는 어떻게 표현할 수 있느냐? 자, 모든 실수를 구간으로 표시하면은 어, 모든 실수는 어떻게 되는 거냐면 이게 x축이라고 가정을 하면은 어, 오른쪽 끝에서부터 왼쪽 끝까지 다죠. 그러니까 요거는 기호를 뭐라고 쓴다? 마이너스 무한대, 콤마 무한대 이렇게 써주시고, 자, 여기 가로는 뭘 쳐줘야 되겠니? 그렇죠. 어, 이 양쪽 끝은 알 수가 없는 거죠. 어, 그래서 열린 구간, 열린 구간 마이너스 무한대에서 무한대다. 자, 앞으로 이렇게 표현이 나오면 서로 이렇게 이해를 하시면 되겠다. 음. 됐습니까? 음. 그래서 실수 전체의 집합은 마이너스 무한대에서 무한대다. 자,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자, 여기까지 우리가 알아봤고요. 어, 다시 연속으로 돌아와서, 자, 함수의 연속이라는 거는 아까 그래프가 이어져 있다 그랬었는데요. <clears throat> 자, 지금부터 선생님이 하는 예를 통해서 왜 불연속인지 한번 이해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유형 갑니다. 요렇게 갑니다. 자, 여기가 A입니다. 그런데 여기에 요렇게 되어 있습니다. 자, 첫 번째 예제고요. 두 번째 예제는요. 어, 그림이 요렇게 가다가 요렇게 되어서 여기에서 요렇게 됩니다. 여기가 A입니다. 그 다음에 세 번째 그림 갈게요. 세 번째 그림은요, 비슷하게 갑니다. 비슷하게 가고요. 비슷하게 가는데 여기에 이렇게 돼 있습니다. 여기가 A입니다. 자, 그래서 요게 Y축, X축. 자, 이 세 가지 유형을 물어봅니다. 여러분에게. 자, 연속입니까? 어, 아니죠. 자, 이 녀석들은 모두 다 연속이 아닙니다. 즉, 그래프가 끊겨 있는데요. 자, 이 세 가지가 왜 연속이 아닌지, 자, 얘를 가나다라고 할게요. 여러분이 한번 말씀해 보세요. 자, 가는요. 자, 여기에 지금 열려 있다라는 건 고리처럼 요 선과 요 선이 끊어진 거를 어떤 요렇게 동그란 핀으로 만들어 놓은 것 같이 생겼죠. 얘는요, A에서의 함수값이 없다라는 겁니다. 함수값이 없습니다. 그러면 어떤 특정한 A에서 함수값이 없을 때에도 우리는 연속이 아니다라고 말할 수 있죠. 그 다음 여기는요. 자, 함수값은 이 점을 함수값이라고 하는데 함수값은 있는데요. 자, 우리 그때 배웠죠. 요쪽으로 요렇게 왔을 때 함수가 요렇게 따라가는 요 모습 있죠. 어, 여기를 만약에 어, B라고 할게요. 그럼 여기를 내가 C라고 할게요. 자, 그러면 좌극한, 이거 좌극한이고요. 우측에서 오는 건 우극한이야. 그럼 우극한은 오른쪽 그래프를 따라 내려오잖아. 그치? 아, 좌극한은 B가 나오고 우극한은 C라고 있, 있습니다. 그래서 요거는 여러분 뭐가 없다라는 거야. 그렇지? 극한값이 존재하지 않는 거야. 맞아.
그러면 이 말은 뭐냐? 좌극과 우극이 다르다, 이렇게 알 수 있겠지. 예, 자, 그 다음 다 유형을 봅시다. 자, 함수값도 있습니다. 이렇게 색칠된 게 함수값이라고 선생님이 말씀드렸고요. 요 빵꾸는 극한하고 관계가 없는데, 자, 어쨌든 이렇게 이어진 것처럼 보이는 것은 이, 이 녀석은요, 함수값도 있고 극한값도 있어. 음. 자, 함수값도 있고 극한값도 있는데 얘는 왜 불연속이니? 이 점을 요 안에다 넣고 싶지. 음, 연결하고 싶잖아요. 어, 그게 무슨 말이야? 자, 극한값입니다. limit x가 a로 갔을 때 극한값하고요, 뭐가 다르다? 그렇죠. 함수값하고 다르다는 얘기입니다. 어, 그래서 이 그림은요, 함수값, 극한값이 있는데 뭐가 다른 거죠? 어, 그렇죠. 극한값하고 함수값이 다르다라는 얘기입니다. 자, 그래서 지금 이 세 개의 불연속인 예를 살펴보았을 때 우리는요, 그럼 연속이 되려면 얘를 다 만족해야 된다라는 결론이 되겠고요. 그래프를 그리기가 어려운 경우가 많으므로 우리가 식적으로 알아보는 방법. 자, 지금부터 한국말로 여러분이 기억을 하십니다. 자, 함수가 특정 지점 x는 a에서 연속이 되려면요, 일 번 함수값이 존재해야 됩니다. 자, 함수값이 존재해야 됩니다. 한국말로 쓸게요. 두 번째, 뭐가 존재해야 된다? 극한값도 존재해야 됩니다. 세 번째는요, 그렇죠. 일 번의 함수값과 몇 번? 이 번의 극한값이 서로 같아야 된다라고 여러분 반드시 기억을 하셔야 되겠고, 자, 기호로는 그렇지, 에프에이가 존재해야 돼. 즉 점이 존재해야 된다. 이렇게 쉽게 알아두시면 점이 존재해야 돼. 그 다음 극한값은요, 그렇죠, limit. 자, 극한은 우극한과 limit 좌극한이 같아야 된다라는 거죠. <clears throat> 됐습니까? 그러니까 아까 말했듯이 이렇게 해서 어, 연결이 빵꾸, 빵꾸는 극한과 상관이 없다. 그리고 빵꾸는 극한하고 상관이 없다라는 거 알아두셔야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거는 일 번과 이 번이 같아야 되니까 함수값, 함수값, 그쵸? 함수값이 에프에이가 되겠고요. 극한값은 x가 a로 갔을 때 에프엑스다. 자, 이렇게 세 가지를 반드시 만족을 하셔야 우리는 함수가 연속이다 라고 말할 수가 있다라는 겁니다. 어, 이해가 되십니까? 자, 그쵸? 음, 자, 이해가 되십니까? 오케이, 말이. 자, 그래서 여러분 어, 여기까지 했고요. 그 다음에는 이제 무슨 내용을 할 것 같아? 그렇죠. 여러 가지 함수의 연속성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아, 죄송합니다. 선생님이 어, 학원에서 강의를 하고 와서 어, 또 이거를 여러 가지 찍다 보니까 지금 목이 좀 살짝 맛이 가기 시작했어.
자, 여러 함수 연속성. 자, 일 번 갑니다. 다항함수 나옵니다. 다항함수. 자, 다항함수란 여러분 뭐예요? 일 차, 이 차, 삼 차, 이런 얘기가 되겠죠? 다항함수 일 차, 이 차 이렇게 등등등 이런 함수는요, 어, 모든 실수에서 연속이 되겠습니다. 어, 특별한 조건이 없다면 어, 모든 실수에서 연속이 되겠죠. 음, 한번 뭐 얘기해보면 일 차 함수 이런 것들, 그렇죠? 일 차 함수, 이 차 함수 이런 것들, 이런 것들은 어, 마이너스 무한대에서부터 무한대라는 거는 모든 실수에서 항상 연속이다. 음, 알겠죠? 음, 모든 실수에서 연속이 되겠습니다. 그 다음 분수함수는요. 그렇죠. 분수함수는 어떻게 되겠어? 그렇지. 분모가 그렇지 영이 되는 지점. 즉 어, y는 예를 들어서 에프엑스분의 지엑스꼴이라고 하면은 어, 분모가 영인 점에서만 불연속이다. 분모가 영인 점에서만 불연속이 되어 있습니다. 분모가 영인 점. 그래서 따라서 어, 요 점만 조심하면 되겠다. 분모가 영이 되는 지점에서 불연속이다. 그 다음 세 번째 무리함수 들어갑니다. 무리함수. 자, 무리함수는 y는 무리함수가 루트 에프엑스꼴로 생겼다고 하면은, 자, 이 녀석은 그렇죠. 루트 안은 무조건 영보다 크거나 같은 거죠. 음, 그래서 루트 안은 영보다 큰 범위에서 연속이다, 이런 얘기입니다. 그렇다면 루트 안이 영보다 크거나 같은 부분만 그림이 그려진다는 얘기죠. 음. 아시겠죠? 어. 자, 그러면 요 분수함수, 무리함수는 어, 어떻게 요렇게 했을 때 잘 모르니까 쌤이 이제 에, 한번 예를 통해서 한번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를 들어서 분수함수 대표적인 주자 한번 할까요? 자, y는 어, x 플러스 일분의 삼 마이너스 사다. 자, 이런 함수는 어디서 불연속이냐? 그럼 여러분이 이 함수를 그려보면 알 거 아닙니까? 그렇죠? 어, 점근선, 점근선이 얼마야? 어, x는 마이너스 일이고 y는 사로 할까요? 귀찮은데, 그렇죠? 사도 너무 크다. 어, 이로 하겠습니다. 그래서 y는 이. 그러면 x는 마이너스 일이라는 점근선은 여기 있는 것이고 y는 이라는 점근선이 여기 있는 것이죠. 맞습니까? 어, 그러면 x가 마이너스 일이고 이니까 요 그래프가 이제 어떻게 그려져? 여기 양수면 이렇게 그려지죠. 이렇게 그려지고 이쪽으로 이렇게 그려지겠습니다. 자, 그럼 보다시피 어디서 끊겨 있어? 그렇죠? 어, 분모가 영이 되는 지점에서 불연속이죠. 따라서 이 함수는 어디서 불연속이냐? 그러면 x는 마이너스 일에서 불연속, 즉 함수가 끊겨 있다. 이렇게 알아주시면 되겠습니다. 다음 무리함수 한번 해보겠습니다. 무리함수. 자, 무리함수는 y는, y는 루트의 x 마이너스 이다. 자, 이 그래프 여러분 쉽게 그릴 수 있나요? 음, 여기, 그렇죠. 루트 안이 영이 되는 값, 콤마 뒤에 거 영. 따라서 이 콤마 영에서 꼭지점이고 요런 식으로 그려지는 그래프가 되겠습니다.
자, 이 녀석은 어디서 연속이냐 그랬으니까 결국은 이 루트 안에 값이, 루트 안에 값이 영보다 큰 범위, 즉 x가 이보다 큰 범위에서 뭐가 돼? 연속이 되는 거죠. 왼쪽은 그럼 뭐예요? 그래프가 안 그려졌잖아요. 그래프가 안 그려졌다는 얘기는 불연속이라는 얘기죠. 상식적인 얘기가 되겠습니다. 자, 이 밖에도 우리가 절대값 함수나 가우스 함수 뭐 이런 얘기가 이제 나오는데요. 어, 이런 얘기도 어차피 여러분 이 여러 함수의 연속성은요, 두 가지로 항상 살펴보시면 되겠어. 어, 자, 첫 번째는 그래프를 그릴 수 있으면 그래프를 그려라. 그래프를 그리는 게 가장 좋은 방법이고요. 두 번째, 그래프가 그릴 수 없었다면 아까 세 개 있었죠? 어, 뭐 존재하는 거? 그렇지. 함수값이 존재하느냐 살펴보시고, 그 다음 뭐를 극한값이 존재하느냐 살펴보시면 되겠고, 함수값과 뭐가 극한값이 같으냐를 반드시 살펴보시면 여러분이 함수가 연속인지를 잘 알 수가 있다라는 얘기가 되겠습니다. 자, 아시겠죠? 자, 그래서 오늘 어, 함수가 연속 함수일 조건, 음, x는 a에서 연속일 조건을 알아봤습니다. 이 녀석은요 너무너무 중요합니다. 어, 시험에 너무너무 많이 나오고요. 어, 진짜 음, 여러 번 강조해도 지나치지 않아. 그래서 여러분이 아주 어, 꼼꼼하고 자세하게 공부를 어, 하셔야 된다고 나는 생각을 합니다. 어, 아시겠죠? 어, 그래서 음, 다음 시간에는 연속 함수의 성질에 대해서 한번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은 짧게나마 개념 설명 마치도록 하겠습니다.